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섹스할 때 김 빠지게 하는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눈길이 오가고 서로를 탐닉하는 손길이 오가고 한참 달아올라 무아지경에 빠져들고 있을 때 갑자기 그 모든 의지가 상실되고 침대 위에서 맥 빠지게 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요? 육체적 커뮤니케이션이며 몸의 대화인 관계 도중 맥이 빠졌다는 것은 아무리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해도 둘만의 비밀스런 사적 공간에서도 최소한의 매너는 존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건 상관없지만 반복되면 애정 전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형이랑 하는 건지 목석같은 여자입니다. 가만히 누워서 그저 서비스를 받기만 합니다. 너무 소극적인 태도는 관계를 재미없게 만듭니다. 예전에야 아무것도 모르는 듯한 순진한 모습에서 나름 매력을 느끼기도 했지만 매번 가만히 누워 꼼짝도 안 하면 짜증납니다. 남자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 표정도 없이 부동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laughs> 사정할 때까지 가만히만 있으면 자기 역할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애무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여자를 애무하고 성심성의껏 애를 쓰고 있는데 여자는 남자한테 어떤 서비스도 해주지 않습니다. 맥도 빠지고 재미도 없고 살짝 얄밉기도 하죠. 몸의 대화를 주고받기 위한 노력은 두 사람 모두 같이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관계 도중 전화를 받거나 딴짓하는 여자입니다. 전화기를 꺼놓거나 진동으로 바꿔놓을 정도의 매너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관계 도중 전화가 오면 그냥 무시하고 집중해줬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이러더니 하다 말고 전화를 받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통화를 하는 여자입니다. 이미 남자는 김이 새버렸죠. 급한 일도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통화를 하면 되지. 전화 한 통 무시 못할 정도로 나랑 하는 게 별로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짜증날 겁니다. 또 관계를 하면서 눈으로 힐끗힐끗 좋아하는 티비 프로를 보고 있는 여자도 남자를 맥빠지게 만들겠죠. 집중을 안 하고 있는 게 느껴지니까요. 세 번째, 애무를 안 해주는 여자입니다. 입으로 하는 그곳 서비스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하다가 흥분이 식어서 남자가 어디를 좀 만져달라 라고 부탁을 해도 그럴 거면 하지 마 라고 하던지 몸 파는 여자 취급한다면서 싫다고 합니다. 타고난 변강쇠도 아닌데 적절한 자극도 받고 서로 주고받는 맛이 있어야 흥분도 더 잘 되고 과정과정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데요. 스킨십도 애무도 관심이 없고 어쩌다 해주더라도 성의가 없습니다. 남자는 아휴 이럴 바에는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더 낫겠다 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네 번째, 지속적인 대화 시도형인 여자입니다. 상상해보니까 저도 엄청 이거 짜증날 것 같은데요. 왜 하필 지금 이런 대화를 하지? 한참 몰입하고 있는데 말을 거는 여자가 있습니다. 자기야, 오늘 하루는 어땠어? 는 양반이고, 오빠, 우리 이거 하고 치맥 먹으러 갈까? 라는 말은 좀 심각한 수준입니다. 관계 중에 일상적 대화가 끼어드는 건 맛있는 컵라면을 사놓고 찬물을 붓는 것만큼이나 김새는 일이니까요. 아무리 편하고 오래된 사이라고 해도 관계하는 순간만큼은 서로의 성적 매력에 흠뻑 빠져야 합니다. 다섯 번째, 말을 함부로 하는 여자입니다. 실컷 다 잡아놓은 분위기도 한순간에 망쳐버릴 수 있습니다. 관계 중에요, 절대 해서는 안 될 말과 행동이 있죠. 대충 해. 벌써 끝났어? 등등 명령조나 타박, 자존심을 건드는 말과 행동을 하는 여자입니다. 남자의 기분을 순식간에 다운시키고 맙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니까요, 남자의 삼십사 퍼센트가 빨리 끝내 라는 말을 최악의 말로 꼽았고요. 이십구 퍼센트는 명령조나 남과 비교하는 말을 김새게 하는 말 두 번째로 꼽았습니다. 여섯 번째, 찰흙 같은 어둠 속에서만 하자고 하는 여자입니다. 만난 지 벌써 삼 년째 된 커플인데요. 여자는 여전히 깜깜한 어둠 속에서만 관계를 가지려고 합니다. 남자가 얼마나 시각적으로 예민한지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환한 곳에서는 부끄러워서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몸매가 별로여서, 배가 나와서, 다리가 굵어서 그런 것들이 이유일 텐데요. 남자는 구석구석 성감대를 탐험하면서 눈으로, 손으로, 혀로 자극하며 좋아하는 여자의 표정을 보고 싶은데 늘 <laughs> 입구 찾아 헤매다가 끝내야 하니 음, 시간이 흐를수록 재미가 없어집니다. 일곱 번째, 짜증내는 여자입니다. 빨리 좀 끝내, 힘들단 말이야. 짜증내는 스타일의 여자입니다. 너만 짜증나냐? 나도 짜증난다. 남자도 속으로 이렇게 외칩니다. 다그치면 다그칠수록 더 잘 안 됩니다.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른 법인데 열심히 비스톤질하는 남자한테 힘드니까 빨리 끝내고 내려가라고 하는 여자, 정말 정냄이 떨어집니다. 무시하고 진행하면 여자를 배려하지 않는 남자 취급을 하니 남자 입장에서는 억울하기도 하고 점점 여자에 대한 매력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비교형의 여자입니다. 벌써 끝났어? 누구누구 남편은 밤새도록 해준다는데 음, 어떡하라는 건가요? 빨리 끝나면 남자 입장에서도 무안하고요. 미안한 마음이 들겠죠. 그런데 이렇게 비교를 당하면요, 미안함보다는 화가 납니다. 그렇게 부러우면 그 남자랑 해! 라고 외치고 싶어지죠. 잠자리에서 비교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애고 어른이고 남과 비교를 당하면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남자가 <laughs> 바암리를 비교당하면 음, 다른 여자랑 해보고 어떤 평가를 하는지 들어보겠다라는 복수심까지 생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홉 번째, 거짓 신음소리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만족시키겠다라는 일념으로 애무도 하고 피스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여자 역시 열에 들뜬 신음소리로 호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 페니스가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자는 그 사실도 모른 채 계속 신음소리를 <laughs> 내고 있더랍니다. 아이고, 표정을 보니 그냥 아무 느낌도 없이 거짓으로 내는 신음소리였던 것입니다. 그 순간 남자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너무나 배신당한 기분이 들었답니다. 열 번째, 다른 남자 이름 부르는 여자입니다. 실수도 실수 나름이죠. 이런 실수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남자 이야기입니다. 속궁합도 정말 잘 맞고 여자도 잘 느끼고 관계 갖는 것도 좋아합니다. 남자가 손만 갖다 대도 많이 흥분하고 관계를 가질 때마다 느낀다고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요, 여자가 많이 흥분했을 때, 특히 술 먹고 관계를 가질 때 흥분하면 이름을 부르는데 이 남자 이름이 아니라 바로 다른 남자 이름을 부른답니다. 땡땡 오빠라고 하면서 땡땡 사랑해 라고요. 처음에는 남자는 잘못 들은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그게 한 번이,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니까 아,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겠더래요. 정내미가 똑 떨어져서 헤어졌답니다. 자기랑 관계하면서 누구를 떠올리는 건지 어이가 없었다고 해요. <laughs> 여러분, 지금까지 침대에서 재수없는 여자 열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사람이 함께 즐거워야 할 몸의 대화를 성의 없이 하거나 재미없어 하는 여자와의 관계를 남자들은 아주 김빠져하고 아주 싫어하는 것이, 것이네요. 여자분들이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와 멤버십 가입을 꼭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여러분.